왜 이렇게 힘들지?
얼굴이 엄청 힘들어 보여요. 꼭 햇빛에 오래 있어서 쭈글쭈글해지는 오이 같아요.
가자.
입술 부르튼 거 봐. 이렇게까지 할 일이야?
LA에 도착했습니다. 한 달 만에 다시 와갖고 익숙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총총입니다. 네, 오늘은 저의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어디 멀리 이제 떠나거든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일찍 헬스장 가서 운동하고 저의 브이로그 모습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약간 수분이 차갖고 한 74.6 나오는데 어제는 한 73.9까지 떨어졌었거든요. 약간 수분이 차 있는 것 같아요. 식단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요즘 아침에 먹고 있는 식단인데 요거는 다른 거긴 한데 원래 요거를 먹긴 하거든요. 근데 간편하게 또 이렇게 나온 게 있어서 시간 없을 땐 이렇게 먹고 있고, 그다음에 토마토 200g 먹고 있고, 요거는 이제 닥터유 단백질 프로틴 한 스푼이랑 블루베리 50g, 그다음에 아몬드 브리즈, 커피를 조금 넣어서 카페인을 넣습니다. 이거 G7 이거 맛있거든요. 그다음에 핑크 솔트도 넣고 있어요. 맛이 상당히 오묘한 맛이 나긴 하는데 <laughs> 맛있습니다. 일찍 가야 돼갖고 시간이 없어요. 새벽 공기를 마시면서 지금 찍어주는 사람은 총총거립니다.
왜 말해?
어?
그러고 왜 말해?
총총걸도 <laughs> 저 때문에 지금 일찍 일어나갖고 끌려가는 중이에요.
연차 내고 새벽에 이거 벌써 6시에 일어나서 뭐 하는 거야? 연차를 낸 나의 하루는 더 가혹하다.
새벽 운동 가고 좋지 뭐.
얼굴이 엄청 늙었어요. 왜 무섭게 왜 웃으면서 해요?
웃는 거 아닌데?
조커처럼?
웃는 거 아닌데?
스트레칭 하는 거 아니에요?
맞아.
복근 운동 하는 거예요? 오래시에 못한 거 아니에요? <laughs> 솔직히 말하세요.
지금 저탄 중이라 갖고 몸에 힘이 없어요. 몸도 뭔가 골아있고 운동 많이는 안 하고 펌핑 시키는 스타일로. 대형근이 내가 약했었는데 이렇게 내외전 스타일로 운동하고서는 지금 좀 생겼어.
네. 오늘따라 얼굴이 꼭 쭈그러진 <laughs> A4 용지 같네.
하나씩 펌핑이 되고 있어. 이게 뭔가 하나씩 갑옷을 하나씩 깨입는 느낌이야. 왜 이렇게 힘들지?
얼굴이 엄청 힘들어 보여요. 꼭 햇빛에 오래 있어서 쭈글쭈글해지는 오이 같아요. 오이지 같아요. Right me, baby!
이거는 약간 유진이 스타일로 풀 다운하는 거야. 힘들지만 조금씩 펌핑이 되고 있어. 에이블짐에 새로 생긴 머신인데, 받은 머신인데 진짜 좋아.
고문기구 같다.
어?
고문기구 같아.
효정이 형이랑 승현이가 여기 아랫가슴이 커야지 볼륨감이 있어 보인다 해서 아랫가슴 위주로 운동하고 있어요. 조는 거 아니지? <laughs> 자는 거 아닌데?
너무 졸려요. 총총거리게 하고 싶은 말 있나요? 이 순간 가장 사랑하는 사람에게 하고 싶은 말은?
배고파? 이제 운동 끝나고만 탄수화물 먹거든요. 그래서 고구마로 이거 120g짜리인데 H&M 아이스 고구마, 이거 전자레인지 돌리면은 이렇게 됩니다. 호박 고구마예요. 고구마 호박. 이번 시즌에는 양념된 거랑 이렇게 좀 어느 정도 시즈닝이 된 거를 먹어도 다이어트가 잘 되는 거를 이제 알아서 좀 양념이 된 거를 먹고 있습니다. 너무 심한 양념이 아닌 이상 이 정도 뭐 탄수화물 당 살짝 5g 정도 들어있는 거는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먹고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스 고구마 이거 진짜로 이렇게 맛있게 만드는지 모르겠어. 꿀고구마야, 꿀고구마. 사실은 이제 제가 WNBF 월드 프로전을 이제 또 준비를 해왔어요. 그러니까 저번에 벤 에이더 이후에 바로 한국 돌아온 다음에 5주 정도 시간이 있어서 이제 다시 또 다이어트를 했거든요. 처음에 원래 올해 목표가 벤 에이더 나가고 IF 프로가 되면은 딴 데는 못 나가거든요. 근데 안 되면은 이 WNBF 프로전까지 나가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마지막 올해 진짜 마지막 대회로 WNBF 월드 프로전 지금 가는 중입니다. 제가 이제 2019년에 첫으로 이제 월드 프로전을 나갔었는데 그때가 11위인가 하고 작년에 이제 4위를 했거든요. 총총거리 다 서포트 해준 덕분입니다. 총총거리 지금도 핸드폰을 들고서는 엄청 안 좋은 표정을 짓고 있네요. 잘 좋은 성적을 꼭 갖고 와서 총총거를 기쁘게 하겠습니다. 표정이 너무 안 좋은 거 아니에요?
파이팅입니다.
가자.
입술 부르튼 거 봐. 이렇게까지 할 일이야?
할 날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 예, WNBF 선수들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비행기에서 식단을 해야 되거든요. 랭킹닭컴 고구마 말랭이랑 치나우 한입 소 닭가슴살, 이거 진짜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맛있다 닭가슴살 육포. 이제 가서 도착하면 또 이제 수요일날 또, 그러니까 지금 여기 수요일인데 <laughs> 미국 가면은 다시 또 수요일이에요. 그래갖고 한 번 더 밴딩하고 목금 로딩하고서는 이제 올라갈 건데 이번 로딩이 좀 잘 걸렸으면 좋겠어요. 총총거를 탄수화물 많이 먹잖아.
갑자기 나를 공격해요?
아침에도 탄수화물 먹었잖아 오늘.
누가 물어봤어?
<laughs>
아무랑공.
내가 케이크 사줬지.
그거 얘기하고 싶어가지고.
WNBF 옷을 받았는데 밀리터리 룩인데 이거 입고 가면은 입국 심사에서 걸릴 것 같은데 <laughs> 용병인 줄 알고. WNBF 화이팅 한번 해줘 빨리.
WNBF 코리아 화이팅!
WNBF 코리아 화이팅! <laughs> 어? 또 떠남 총총.
여행 유튜버.
여행 유튜버 또 떠남.
수길 따라 아드님.
수길 따라의 피를 이어받아서 갈게 이제. 근데 이제 비행기 타기 전에 배가 고파서 세 번째 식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친아웃 한입 닭가슴살이랑 탄수화물은 30g밖에 제가 더 못 먹어갖고 고구마 대신에 이제 이번에는 단호박으로. 안 잡히냐? 얼굴이 진짜 마탱이 갔네. 얼굴이 정상인 시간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항상 <laughs> 대회를 계속 나가갖고. 이제 또 10시간 뒤에 자고 일어나면 될 것 같아요. LA에 도착했습니다. 한 달 만에 다시 와갖고 아, 익숙합니다. 돌아다니다가 카페 갈라는데 인앤아웃 버거 찾아서 왔습니다. 먹진 못해요. 그냥 가보는 거예요. 더블 치즈버거. <laughs> Hi. 햄버거를 못 먹고 서브웨이 먹겠습니다. LA 서브웨이. 맛이 과연 다를까?
You want regular or white?
White.
White?
저것도 나눠서 주네 진짜. LA 서브웨이. 고기 맛이 다른데요? 아, 거의 1시간을 걸어서 카페를 찾았습니다. 커피 맛있습니다. 여기 제가 미국에서 40g짜리는 봤는데 여기 50g짜리가 있어요. 와, 50g짜리 처음 봤다 진짜. 호텔. 그래서 여기 WNBF 대회장은 여기도 아니고 여기는 거짓말 테스트랑 세미나 여기서 한다고 하더라고요. 드디어 숙소에 들어왔습니다. 혼자서 쓰는데 침대가 두 개예요. <laughs> 잠을 못 자갖고 지금 몰골이 엄청 초췌합니다. Body check. 오, 혈관 올라오네. <laughs> 와, 수영장도 헬스장 바로 옆에 이렇게 수영장이. 와, 엄청 사람 진짜 많네요. C4 마시고 운동하겠습니다. 사람이 너무 많아갖고 운동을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미국은 진짜 헬스를 좋아하는 나라. 드디어 호성형님과 같이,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모르시겠지만 호성형님이 저보다 동생처럼 생겼죠. 저보다 형님입니다.
고인 피지크 고인물.
전거근이 진짜 엄청 좋으세요. 복근이랑 전거근이랑 다른 데 다 좋으신데. 와.
하나,
둘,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아홉, 열, 와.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진짜 어깨가 진짜 오 비쌀과 저 역시 이게 구력은 이게 속일 수가 없네.
짬바에서 나오는 3조. 열. 자, 두 개 더. 하나. 후면까지. 예.
형님이 비할 바 아니지만. 네, 이제 내일하고 모레 로딩할 때 먹을 식량들을 사왔습니다. 대회 당일까지 먹을 것들이에요. 이거 저번에 미국에서 먹었던 건데 이거 엄청 맛있어갖고 또 샀습니다. 이거 다 먹진 않을 거고 그냥 <laughs> 한 개씩 맛만 보려고 샀어요. 닭가슴살 이렇게 슬라이스로 된 거, 칠면조, mashed potato, 이건 egg랑 베이컨 살짝 들어간 거, 빵, 이거 시나몬 이것도 진짜 저번에 먹었을 때 맛있었거든요. 이것도 로딩할 때 딱 햄이랑 말 그대로 치즈랑 딱 빵만 있습니다. Rice cake. 내일하고 모레는 로딩하면서 그냥 아예 운동을 안 하고 그냥 유산소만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내일 거짓말 테스트 검사하고 그다음에 다음날 금요일날 세미나 하면은 토요일날 바로 대회예요. 사실 뭐 이제 몸은 다 나온 거고 로딩만 잘하고 잘 쉬면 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너무 작네요. <laughs> 쪼다 같아요. 오늘 거짓말 테스트 하는 날이라서 하고 오겠습니다.
OKJUN. 옥준.
나라별로 다 이렇게.
180?
오늘
80.
네, 이렇게 다 장비를 설치하고 원래 못 찍게 하는데 이번에 찍게 해주셔갖고 thank you.
No bok choy kongoje.
<laughs> 네, 지금 이제 검사 받고 나왔는데 통과했습니다. <laughs> 당연히 <laughs>
걸릴 줄 알았는데 뭐 안 걸렸네.
안 걸리고 통과했습니다. 제가 이제 한 4번째 polygraph 검사를 하는 건데 이렇게 해서 통과했고.
Good! 축하드립니다. 예. 약쟁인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 예. 축하해요.
아, 감사합니다. 통과 축하드립니다.
아, 통과.